옆반에
물어봐.
안녕하세요.
수쌤,
징쌤,
뽀쌤,
영쌤입니다.
오늘의 사연입니다. 처음 아이들을 만날 때 설렘이 두려움으로 바뀌고 있어요. 저는 아이들 이야기도 다 들려주려고 하고 잘해주려고 노력하는데 제가 잘하면 잘할수록 아이들은 저에게 요구만 하고 제 통제는 따라주지 않는 것 같아 속상해요. 점점 화가 나서 참다 참다 화를 내면 애들이 저 선생님 왜 저래? 라는 표정인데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? 옆반 선생님들 도와주세요.
네.
어려운 문제다.
한숨으로 시작해야 돼요, 이거는.
저도 신규 때 아이들한테 좀 사랑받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랑받고 싶어가지고 애들 얘기 들어주고 애들이 하자는 거 하고 채용 많이 하고 그래?
누구나 그래요.
4월에 울고
맞아.
돌아오는 게 없고 왜 애들은 주는 만큼 안 주는 걸까요?
절대 안 주죠.
그래서 이 아이들과 적당한 선이 굉장히 어려운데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우리가 이 아이들과의 적당한 선을 어떻게 해야 되고 안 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.
무섭다. 벌써 운다.
저는 이제 적당한 선을 얘기하시니까 제 첫 담임 때가 생각이 나는데 잘해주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는 우유를 다 이제 먹었었는데 우유를 제가 아이들 책상에 배달을 했었거든요.
너무
그러니까 나는
너무 잘해줬다.
친절했다.
진짜 정말로 다정한 사람, 다정한 선생님이 너무 되고 싶었던 거야.
마음 아파.
그래서 애들한테 정말로 개별적으로 다
결과가 보여서 마음이 아파.
와, 대단하다.
하고 청소도 내가 다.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한 어떤 그 시나리오는 선생님이 저렇게 고생하시는 걸 보고 얘들아 우리도 청소를 같이 하자.
미디어가 애들 망쳐 진짜.
아니, 선생님도 많죠.
<laughs> 선생님 망쳐 진짜.
근데 정말 우유 갖다 줘도 안 마셔. 청소 안 하고 다 집에 가. 네.
그러니까
울며 지냈어요. 그러니까 우유를 갖다 줄 수는 아니야. 갖다 주지 마시고. <laughs> 그러니까 아이들도 자기의 할 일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이들이 하게끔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선생님이 뭔가를 줬을 때 뭐라고 해야 될까?
중요한 말.
이런 거를 알려주셔야 돼요. 감사합니다 해야지. 요렇게 말로 해야지 애들이 또 알더라고요.
우리가 엄마가 아닌데 그 잘해주려는 마음 때문에 엄마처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하나 받아서 말씀드려보면 저는 진짜 방방 뜨는 스타일이거든요. 수업하면 난리가 나요. 아주 신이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막 방방 뛰면 애들이 같이 뛰어요.
아, 맞아.
자, 이제 네, 같이
위험하다.
위험해.
뜁니다. 자, 나도 뛰고 얘도 뛰어. 아!
막 이러다가 막 하다 보면 저는 이제 게이지가 있잖아요. 어? 이거 아닌데? 막 뛰다가 갑자기 정색. 그거 뭐야? <laughs> 그럼 애기들 같이 딱 왜 저래? 막, 저 뭐야?
이 분위기 아니야?
이중인격자야 뭐야? <laughs> 막 이러면 제가 갑자기 선을 넘지 않자. 우리 같이 막 아이들에게 경고를 줘요. 그러고 나면 약간 이중인격자처럼 한 1, 2초가 지나고 다시 그런데 얘들아 이러면서 다시 혼자 즐거워해. 그럼 애들도 뭐 어쩌라는 거야? 막 <laughs> 혼란스러워요.
혼란스럽다.
하는 나도 솔직히 너무 뻘쭘해. 나 이중인격자야 뭐야? 막 방금 아, 막 이렇게 갑자기 막 약간 혼란스러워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?
그래서 어떻게
<laughs> 그 다음을 얘기해줘요.
그러니까 애들이 잘 따라왔어요?
아, 그래서 그애 약간 아이들도 점점 익숙해. 이건 막 해결 케이스가 아닌데 아이들이 점점 익숙해지는 거예요.
그러니까 망한 케이스.
나의 이중인격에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면 애들이 아, 이거 아니구나. 지들끼리 또 눈치를 채요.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면은 아, 다시 또 좋은 건가 보다. 막 또 <laughs> 근데 눈치를 이렇게 봐요. 저 선생님이 지금쯤 혼낼 것 같은데 이러면 툭툭 자기들끼리 그러면 저는 좀 맞아요.
근데 애들이 착했다. 정말 착한 애들이다, 이건.
아이들이 네, 저를 많이 배려해줬어요.
보통은 요런 상황이 됐을 때 아이들의 행동은 선생님이 화내도 웃겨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그럴 수 있죠.
네, 전혀 선생님이 화내고 있거나 선생님이 뭐 하고 있구나를 전혀 이렇게 캐치하지 못해요.
맞아요. 맞아. 네, 맞아요.
이 친구들은 굉장히 착한 케이스였던 거예요.
맞아요. 음.
네.
저는 선을 진짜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 몰랐어요. 사실 애들이 이게 잘못된 건지 안 잘못된 건지도 몰랐는데 제가 첫 해 때 좀 애들이 힘들었어요. 3월 둘째 날에 줬어요. 그 이유가 숙제 검사를 이렇게 하는데 이 숙제 검사 너무 깐깐히 검사하면 안 된다는 걸 전 몰랐어요. 저는 이렇게 좀 나름 애들을 잡아보겠다고 숙제를 검사할 때 숙제 검사하면서 쓰는 애들 나오잖아요. 막 숙제 검사 막 써요. 근데 가끔은 눈을 감고 넘어가는 것도 필요한데 첫 해 때 신규니까 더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애들이 막 검사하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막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때 제가 너 뭐 하는 거야? 하고 확 화를 냈죠. 그 순간 씨 삐비비비비 날라온 거예요.
그럴 수 있지.
그때 저는 처음으로 욕을 들어가서 너무 당황해서 그때 바로 대응을 못했어요. 그리고 순간 당황하고 나서 대응을 했지만 잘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 오히려 화를 냈던 게, 욕한 그 학생한테 화를 냈던 게 오히려 그게 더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?
맞아요.
우스워 보였던 것 같아요. 그 남학생들한테. 그래서 그 남학생의 반항이 1년 내내 갔어요.
잘해주다가 이 도를 넘어서 제가 자꾸 눈치를 봤어요. <laughs> 우리
어떡해, 슬퍼. 좀 불쌍하다.
잠깐 이거.
오늘은 좀 슬픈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.
애들 기분 좋나?
어떡해.
내가 이거 하면 애들 좋아하나? 그래서 내가 막 이거 짠 했는데 애들 안 좋아하면 아, 미안해. 내가 다른 걸
더 많이 준비했었어야 되는데.
내가 정말 미안.
내 잘못이다.
내 잘못이다 다. 이랬어요 진짜. 그래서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이 친구들의 선생님이라기보다 그냥 좋은 언니 누나구나. 난 선생님은 아니었다. 그래서 첫해 친구들한테 되게 미안해요. 그 친구들한테 좋은 선생님이 되어주지 못해서. 이런 1년은 다 있잖아요.
아유, 그럼요.
아유, 저 한 3년 갔어요?
첫해 때 잘하면 그게 사람이 아유, 나는
저는 지금도 가요. 전 지금도 해요. 지금도.
네. 이런 신규의 이런 시절은 누구나 가지고 있고 절대 흑역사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걸 발판으로 어떻게 우리가 노력하고 성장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선생님이 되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러면 이제 조금 우리 연차가 쌓였으니까 지금도 그렇다고는 말하지 마요. <laughs> 우리 연차가 쌓였으니까 어떻게 해서 적당한 선을 아이들이랑 좀 유지하시는지 그런 거 한번 팁 좀 있으시면 알려주세요.
저는 딱 그 행동이 아닐 때 바로 얘기해요. 그러니까 사실 첫 해 때는 여자애들이 좀 센 여자애들을 만났어요.
중요하다.
그래서 예를 들어 선생님이랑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데 들릴까 말까 하게 아, 국어 수업 듣기 싫어. 근데 그런 애들 꼭 있어요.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. 근데 저는 이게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데 막 뛰어가가지고 뭐라고 했어? <laughs> 이럴 순 없잖아요.
구질구질해.
아니, 나는 그렇게 하셨다는 줄 알고.
네, 그래서 저는 그때 못 들은 척 했는데 그게 좀 약간 선을 애들이 도가 지나치더라고요.
그게 간 보죠, 간.
점점 목소리 커져서 간 봐요, 되게. 그래서 저는 올해 어떻게 하냐면 딱 그 행동이 나오자마자 저는 갑니다. 가서 바로 얘기해요. 너가 그렇게 말하는 목적이 뭐니?
오, 너무 좋다.
너가 그렇게 말하는 목적이 뭐야? 네가 그렇게 얘기해서 선생님 기분이 너무 안 좋아. 그건 나를 존중해주지 않는 거니까 너가 이 과목이 듣기 싫다면 조용히 혼자 와서 듣기 싫은 이유를 나한테 말해줘. 그리고 나서 내가 판단할게. 라고 얘기를 합니다.
너무 좋네요.
네, 그래서 이제 뭐 보이는 즉시마다 바로 가서 그렇게 얘기한 목적이 뭐니? 이렇게 질문을 던져요.
저는 요거 하니까 생각난 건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이런 걸 얘기할 때 사실 아이들이 이런 얘기 들으면 기분이 좋지는 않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거를 추천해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많이 있을 때 큰 소리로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옆에 친한 친구들이 있는데 얘기를 하면 이 아이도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기분을 안 좋게 생각을 하고 그게 또 선생님한테 또 반 분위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꼭 개인적으로 부르셔가지고 쉬는 시간 이용해서 얘기를 하시면 되고요.
맞아.
또 약간 또 이게 좀 효과가 있는 게 계속 쉬는 시간에 좀 힘들게 하는 친구 있어요, 사실.
있죠, 있죠.
계속 쉬는 시간에 불러요. 그래서 계속 개인적으로 얘기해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는 네! 알겠습니다. 안 합니다.
<laughs> 제발요.
내가 오기 전에. 네.
근데 이것도 저도 진짜 공감하는 게 저는 어릴 때도 선생님이 제 이름을 다 같이 있을 때 부르면 너무 놀라고 좀 무서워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부르는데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불렀을 때 내가 무조건 혼나는구나 하고 주눅 들어서 올 때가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칭찬도 <laughs> 개인적으로 불러서 다 같이 있을 때도 해주지만 개인적으로 또 한 번씩 이렇게 당근 주는 거예요.
음. 맞아.
그럼 아이들이 갈 때 내가 잘못했는지 칭찬 받아야 되는지 알아요.
음. 음.
<laughs> 본인이 알아. 그래서 올 때 좀 마음가짐을 해서 오더라고요.
음.
좋네요.
밀당이 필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.
진짜.
그리고 이렇게 불러서 할지 전체적으로 할지 또 선생님이 좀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. 이 친구가 이렇게 했을 때 좀 가벼운 장난이었고 다른 친구들도 아, 이 선은 좀 내가 알려줘야겠다 하시면 전체적으로 하시는 거고, 아니면 정말 아까 그 여자친구처럼 그렇게 뭔가 나랑 간을 본다든가, 그리고 조금 예민한 6학년, 5학년 여자친구들이라던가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불러서 하시는 것도 이렇게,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나를
음. 음. 따로
아,
착 세우고 탁탁탁 하셔야 되는데 그게 진짜 좀 힘든 일이죠.
음.
맞아요.
음.
또 다른 방법 팁 있으세요?
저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선생님이 애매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.
너무 공감이야, 진짜.
제가 처음에 담임할 때 또 생각이 나는데 그때 굉장한 에피소드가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제 선생님 뭐 점심시간에 축구해도 돼요? 뭐 이런 얘기를 이제 꺼낸 거예요.
음.
그래서 저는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사실 잘 판단이 안 됐어요. 근데 이게 사실은 옆반하고 조금 상의를 하기는 해야 되거든요.
음.
여러 가지 어떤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해도 되지 않을까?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애들이 해도 되는 거죠? 하고 바로 나간 거예요.
맞지, 맞지.
근데 이제 학교에 약간의 어떤 규칙들이 세세한 것들이 있었어요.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제 공놀이를 하고, 왜냐면은 저학년 친구들 그 하교 시간하고 겹치면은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생각이 없었죠.
음.
그런 거에 대해서는. 그러니까 해도 될 걸? <laughs>
<laughs> 어떡해.
화법이 중요해요. 해도 될 걸은 안 됩니다.
안 돼, 안 돼.
맞아.
맞아요.
된다. 아니면 선생님 잘 모르시겠으면 아, 선생님이 이거는 조금 생각해보고 언제까지 얘기해 줄게. 또는 안 되는 건 그냥 안 된다.
음.
단호할 때는 단호하게 규칙이니까 우리 지키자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저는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너무 좋다.
저도 진짜 공감하는 게 제가 또 신규 때 딱 그렇게 똑같이 왜? 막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랬다가 다
왜는 뭐죠?
같이 막 그 학년이 막 옆반은 한다는데 왜 저희 반은 안 돼요? 막 이런 거예요.
아, 이거
제가 딱 이랬던 거예요. 그러니까 옆반은 이제 그게 규칙이 아니었던 거죠.
아, 맞아.
이럴 수 있거든요.
그니까. 그래서 부장님이 마법의 월드를 알려주셨어요. 매직 월드.
그건 학년에서 선생님들이 회의하고 알려줄게 라는 말즉 뭐더라. 그래서 무조건 헷갈리면 아, 그거는 우리가 학년에서 알려줄게. 그럼 왜냐면 그 좋은 점이 학년에서 이제 물어보면 선배 교사님들에게, 선배 선생님들에게 팁도 얻을 수 있고, 두 번째로 선생님은 시켜주고 싶었는데 학년에서 그거를 못하게 해서 우리가 안 하게 됐어 하면 내 탓도 아닌 약간 <laughs> 그 누군가에 이렇게 하게 되니까.
맞아요. 그러니까 공동의 규칙이라는
맞아.
맞죠?
느낌을 받는 거죠.
맞아요.
좋네요. 또 있으세요?
저 그리고 또 공감이 간 게 사실은 저는 제가 첫 해 때 이렇게 흔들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안 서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.
맞아,
그러니까
중요하다.
중요해.
규칙을 딱 정했으면 그거를 제가 많이 정하지 말고 한 3개, 진짜 많아도 한 5개만 딱 정하고 그 안에서 이거는 이거여서 안 돼.
음,
이렇게 큰 규칙을 정해놨어야 되는데 그걸 안 지키니까 그거는 돼.
음,
근데 저번엔 안 된다고 했는데
맞아.
맞아.
이번에는 또 될 것 같거든.
일관성.
그러면 이번엔 해볼까? 이번만이야? 막 이런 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헷갈리는 게 많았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막 방방 뛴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선을 이제 잘 모르니까 3단계를 정했어요. 그래서 자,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죠. 처음에 가볍게. 얘들아, 1단계. 그럼 애들이 이제, 아, 1단계. 이런 눈치를 봐요. 또 아니다. 약간 조금 2단계? 그럼 아이들이 사실 3단계에 큰일이 일어나진 않아요. 하지만 아이들은 큰일이 일어난 줄 알아.
음,
그래서 2단계인데? <laughs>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2단계인데? 그럼 아이들이 2단계야! 막 이러면서 이제 안 하더라고요. 이렇게 좀 단계별로 이렇게 스텝을 밟아갈 수 있게 하는 규칙을 세워서 하고 있습니다.
음,
맞아요.
좋네요.
선생님이 그러니까 훈육을 하시더라도 사실 갑자기 훈육을 하시면은 애들이 좀 많이 당황을 하기 때문에 그 선을 단계별로 알려주면은 애들도 이제 그거를 잘 지켜나갈 수 있다.
좋죠.
그리고 이게 선생님이 감정 표현하시는 방법이에요.
맞아요.
음,
감정 표현을 화를 내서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 지금 이래, 선생님 지금 이래, 우리 이래줬으면 좋겠어?
음, 음,
계속 중간중간에 말씀을 하셔서 아이들이랑 같이 보조를 이렇게 맞춰나가는 거죠.
맞아요.
음.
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사랑받고 싶어 했어요. 근데 이 선생님들 그거 있잖아요. 아, 우리 반 선생님이 짱이야.
아, 있죠.
아, 이지, 이지.
아, 옆 반 선생님. 그런 거를 저는 좀 많았나 봐요.
어, 맞아.
그 열망이. 지금은 거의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그걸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마법의 문장이 저도 있었어요.
음,
넌 날 사랑할 필요 없어. 내가 널 사랑할 거니까.
아,
사랑은 내가 한다. 넌 받기만 해.
아, 선생님. 아, 선생님 이거 하면, 아, 선생님 좀 별론데. 별로여도 돼. 선생님이 널 별로라고 생각하지 않거든. 선생님한테 넌 중요한 사람이야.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서, 그럼 애들이 막,
아,
<laughs> You are my destiny.
선생님, 진짜요?
아니, 그러니까 막 나를 막 사랑해서 이렇게 보는 게, 저 선생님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, 아니, 저런 말을.
음.
<laughs> 그러니까 자기가 원했던 반응이 아닌 거지. 아이들한테 그래서 휘둘리지 않으시는 거죠.
휘둘리지 마세요.
애들이 선생님 이건 별로예요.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미워할 거예요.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말고 선생님이 원하시는 걸 단호하게 밀고 나가시는 거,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의외로 아이들이 너무 잘해주는 선생님 별로 안 좋아해요.
좋아할 것
오히려,
저
같죠?
진짜 아니에요.
힘들었어요.
맞아요.
아이들이 오히려 어느 정도 자신들의 규칙을 좀 잡아주고
맞아요.
맞아, 맞아.
반을 딱 이끌어주는 선생님을 더 좋아하더라고요.
혼란을 주면은 사실 애들도 다 혼란스럽고 이게 약간 불공평하다고 느껴요, 애들이.
맞아.
맞아요.
맞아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선이 진짜 딱 있으셔야 돼요.
되게 중요해요, 그게.
그리고 제2의 선생님이 생겨요. 선생님이 흔들리면.
아,
반 안에서 제2의 선생님.
맞아.
그럼 이
<laughs> 그럼
지금 이해했어.
친구를 다시
난리 나죠.
지금 이해했어. 와.
<laughs> 제2의 선생님이 생겨서
이 선생님을 잡으시려면 그거는 이제 정말 힘든 일이 되세요.
진짜.
너무 힘들죠, 이제.
네, 그게 생기지 않도록 하시는 게 더 중요하죠.
맞아. 학년 상관없어. 제2의 선생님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.
갑자기 불현듯 옛날이 떠올라가지고. <laughs>
네, 오늘은 아이들과 선생님 사이의 적당한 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옆반에 물어보고 싶은 모든 것 저희가 알려드릴게요. 옆반에
물어봐.
그 궁금한 점 모든 걸 옆반 뭐야 진짜. <laughs> 다음 시간에도 옆반에.